사 H 거창군 연합회는 사월 십육일 거창 컨벤션홀에서 경북 고령군, 경남 거창군, 전북 무주군, 충북 영동군, 충남 금산군 등 오 도 오 군 사 H 회원 백육십여 명을 초청해 화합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사 H 회원의 소통과 화합이라는 주제로 이모작 연구소 이도경 소장의 특강이 진행됐으며 거창 사물놀이패와 음치박치의 통기타 공연, 거창 사과 테마파크와 천적생태과학관 관람, 오 도 오 군 특산물 교환 등의 다채로운 행사를 가졌습니다. 이날 행사에서 전호승 회장은 천구백구십일 년 전북 무주군에서 우정과 화합, 정보교환을 목적으로 시작한 지 어느덧 스물다섯 돌이 된 영광스러운 행사를 거창군에서 개최하게 돼 기쁘게 생각하고 행사 준비를 위해 애쓰신 거창군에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. 또한 이홍기 거창군수는 농업농촌이 직면한 고령화와 세계화의 물결을 슬기롭게 극복하기 위해서는 사 H 회원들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말하며 오 도 오 군 행사를 맞이해 거창군을 찾은 회원들을 환영했습니다. 이어 이성복 거창군 의장은 사 H 정신은 자라는 젊은이는 물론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이라며 회원들을 격려했습니다. 한편 사 H는 천구백사십칠 년 설립된 후 육십육 년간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농업과 농촌의 선구자로서의 역할을 해왔으며 사 H 정신을 이어받아 시대의 흐름에 맞는 모습으로 변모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.